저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고맙습니다. 우리 네, 마지막 인사 여기서 드리고 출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사랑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저희들 선교대원 열네 명이 우리 창녕중앙교회를 대표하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대신하여서 함께 태국 단기 선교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가는 길과 오는 길 모든 사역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열네 명의 선교대원들 영육 강건하게 도와주시되 한 건의 안전사고 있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여호와 이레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모습으로 가오니 건강한 모습으로 주의 몸된 제단 가운데 돌아오기까지 주 성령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보내는 선교사이신 우리 사랑하는 주의 온 성도들이 일주일 동안 새벽의 제단을 함께하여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저희 교회와 사랑하는 주의 온 성도들 되어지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권사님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잘 갔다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집사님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유나야,
자, 화이팅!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지윤아, 지윤아 이리 와. 너는 목사님하고 가야 된다. 이리 와. 지윤이 이리 와.
<laughs> 아이고.
야, 야, 왜 울어?
<laughs>
울긴 왜 울어? 아이고, 왜? 아이, 왜? 에이, 울지 마. 자, 가이소. 미호야, 유나 언니랑 얘기하면서 화두는 어느, 어느 정도 되는지 나한테 알려줘.
어, 애들. 어, 애들 다. 요차, 요차. 장로님 같이 가시니까. 그래서 넉넉하게 가는 거야.
그러면 티오야. 자, 한국에서 한국에서 먹는 마지막 최후의 만찬. 저는 궁중육개장. 자, 식사하고 이제 네, 출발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민진 인터뷰 한번 하자. <laughs> 치앙마이 도착했는데 지금 수화물 찾고 있는 중입니다. 어. 자, 보겠습니다. 이재강 선교사님 어디 계시나요?
네, 장로님, 목사님, 우리 이재강 목사님, 우리
반갑습니다.
저희들하고 같이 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새로 뵙는 분들 계시고.
아, 예, 예. 예. 많아요.
<laughs>
좀 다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다 왔어요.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아니, 다 오셨어요.
네.
아, 화장실 다 갔다 왔어요.
갔다 오고. 그러면은 배가 고프셔요? 아니면은?
아니요, 아니요. 자, 배고프신 분 없죠?
뭐, 그럼 뭐 쌀국수라도 드실래요? 아니면 안 드셔도 돼요?
자, 이제 도착해서 차량에 일 호차, 이 호차 차량에 짐을 싣고 있습니다.
어, 자, 자, 지난번 기사님 똑같네. <laughs> 기사님이 같은 분입니다. 지난번과. 저기 진짜. 사와디카. 사와디카. <laughs> 예.
한번 째고 째고. 많이 쉬었어요?
<laughs> 인사해.
땡땡땡땡. 태국 스프라이커. 마지막 칸에도 사람 안 앉으니까
자, 저희 지금 도착해서 어, 쌀국수 한 그릇 먹고 숙소 가려고 지금 쌀국수 어, 먹으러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이 태국 전통 쌀국수. 어, 창녕시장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데. <laughs>
아, 니폰. 니폰 댕카. 약긴
네, 우리 뭐 저녁 간식이 될 텐데 우리 첫 간식을 이렇게 로컬 식당에서 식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식사 기도 감사를 우리 이재강 선교사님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태국까지 안전하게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리고 어, 태국에서 우리 창녕중앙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 우리 선교팀이 어, 우리 모든 교우들의 기도와 또 선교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사역을 해나가실 때 모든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특별히 또 교통과 안전까지도 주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인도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사역하던 중에 궁금하거나 또 이렇게 또 여쭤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우리 이재강 목사님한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날 묵을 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묵을 숙소는 아시아 호텔, 아시아 호텔에서 첫날 묵고 내일 치앙라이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지윤아, 자, 오늘 비행기 타고 오는 것밖에 없었지만, 자, 간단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태국 오니까 어, 어때?
냄새가 한국이랑 달라요.
어, 어떻게 다른데?
조금 더 지독,
어? 매연 때문에? 아, 안 좋아 지금 매연 때문에. 어.
냄새가 독특한 거.
독특한 것 같아? 아, 쌀국수 맛은 어땠는데? 먹을만 했어?
그냥 쌀국수 맛이었어요.
네? 네, 그래, 가자. 네.
어, 여기 안내 말씀드리면 어, 여기 호텔 이름은 아시아 호텔이고요. 하룻밤만, 오늘 밤만 주무시고 내일 아홉 시에 출발하겠습니다. 짐 전부 다 가지고 내리고 어, 아홉 시까지 여기 오시면 되는데 식사는 여덟 시에 하죠, 목사님? 어, 여덟 시에.
예, 여덟 시.
그러면 바로 여기가 바로 지금 노래도 모르는 내가 아침에.
가서 꼭 씻고 편히 주무시고 여덟 시에 우리 요 이 자리에서 아침 조식하고 아홉 시에 출발하고 또 출발할 때 내일 또 잠깐 좋은 데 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민준아.